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굿모닝 인포맥스 2부 오늘도 힘차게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연합인포맥스 기자군단의 취재 파일로 문을 열겠습니다.
네, 오늘은 홍경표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김 앵커님, 라면 좋아하시나요?
네. 아주 좋아하죠.
어떤 라면 좋아하시나요?
종류별로 다 먹는데 최근에는 그 사리 땡땡면 그거 좋아해요. <laughs> 예?
저만 모르나요, 지금?
사리곰 예.
사리 땡땡면.
<laughs> 예.
네.
맞습니다.
상품명을 얘기하면 안 됩니다.
네.
예.
바로 연상이 안 됐습니다.
네네네.
자, 이렇게 라면 하면은 뭐 우리나라의 소울푸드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 이
<laughs>
예.
네네.
라면이, K라면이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네, 라면 같은 경우 이제 배고플 때 이제 저렴하게 우리 배를 이제 든든하게 채워주는
네.
예.
네, 서민 식품이죠. 예. 시작은 일본에서 인스턴트 라면 기술을 가져왔지만 지금은 우리 입맛에 맞는 뛰어난 맛과 기술력으로 수출 효자 상품이 됐습니다.
네.
삼양라면과 같이 전통적인 라면에서 짜장, 뭐 볶음면까지 전 세계에서 K 라면이 영토를 이제 확장을 하고 있어요.
네.
최근 이제 세계적 경기 침체로 수출 부진이 극심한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 와중에서도 라면은 지난해 사상 최대 수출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작년에 예, 예.
네. 지난해 라면을 비롯한 즉석 면류 수출액은 8억 6,200만 달러, 1년 새 12%가 늘었습니다.
어이구.
이게 반짝 인기가 아니에요.
예.
이게 매년 최고 수출 기록을 경신하는 등 호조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예, 예.
10년 새 꾸준하게 성장해 4배로 수출액이 커졌습니다.
예.
전 세계에서는 중국에 이어서 수출액 기준 세계 2위를 차지를 했고요.
예.
수출된 라면을 무게로 따져보면 약 26만 톤에 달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봉지면 기준 약 21억 개에 해당을 하고요.
허허. 예. 예. 21억 개요?
<laughs> 네.
21억 개.
예.
면발로 이제 지구를 이제 둘러보면 <laughs> 2670바퀴 돌 수 있는 엄청난 길이입니다.
<laughs> 예.
예.
네, 올해 1분기에도 라면 수출액이 2억 달러를 또 넘었고요.
네.
지난해 1분기 수출액을 넘어서 역대 최대치를 또 찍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K 라면, 뭐 K 컬처, K 푸드에 이어서 이제 라면까지도 이렇게 되는데
네. 네.
네.
선풍적인 인기인데 이게 특징을 보니까 과거에는 일부 지역에 국한한 라면, 한국 라면 인기가 이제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다고요.
네. 네.
지역별로 보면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게 원래 K라면의 주요 수출국이 중국과 미국, 일본이었어요. 뭐 지금도 탑3는 이 세 개 국가긴 한데,
그랬죠. 예.
네.
하지만 최근에는 아시아, 북미뿐만 아니라 뭐 우리나라 음식의 불모지였던 중동과 아프리카까지 수출이 예, 늘고 있습니다.
예. 아프리카. 예.
이제 우리나라의 즉석 면류 수출국은 지난해 143개국까지 늘었고요.
예.
네.
톱3는 고정적이지만 4위부터는 이제 수출 다변화로 경쟁이 좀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예.
필리핀과 태국, 네덜란드가 4위 자리를 두고 최근 이제 몇 년간 엎치락 뒤치락 이제 하고 있고요.
예.
필리핀의 경우 코로나19를 거치면서 간편식 수요가 증가를 했습니다.
또 K 콘텐츠에 자주 나오는 라면에 소비자들의 관심이 커졌고요.
예.
네덜란드는 건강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아시아 음식 자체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했습니다.
음.
현지 최대 슈퍼마켓에 또 이제 신라면과 불닭볶음면이 입점을 해서
네.
예.
유통 채널도 확대됐고요.
네.
네.
또 라면 수출 품목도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예.
일반 라면에서 짜장면, 볶음면, 할랄 라면까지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최근에는 생면과 우동, 국수까지 다양하게 수출 품목이 늘어나고 있고요.
<laughs> 예.
오, 저는 처음에 라면이 인기가 많다 그래서 매운데 어떻게 인기가 많지라고 했는데 뭐 이 종류가 이 정도라면은 충분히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사랑받게 된 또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떤 거가 있었을까요?
네, 역시 이제 글로벌 한류 바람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음.
K 콘텐츠 확산으로 한국 라면이 친숙해진 것도 한몫했다는 분석입니다.
예.
이제 라면이 이제 중국과 일본 음식이라는 인식 자체를 바꿔가지고 이제 K-푸드의 위상을 높였고요.
네. 네.
영화 기생충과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서도 그 라면을 먹는 장면이 수시로 등장을 하잖아요.
그렇죠. 왠지 영화에서 라면 먹으면 먹고 싶어요.
네.
맞아요. 저도 그래요.
네, 뭔가 바로 끓여 먹고 싶고, <laughs> 네, 또 바로 사러 가고 싶고, 네네, 그렇죠.
예. 바로 끓여 먹고 싶잖아요. 예. 그런 효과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룹 방탄소년단 BTS 멤버가 출연해서 인기를 끌고 있는 예능에 또 아예 라면 자체가 소재입니다.
예.
또 유튜브 채널도 뭐 많이 계속 나오잖아요. 이제 불닭볶음면 챌린지가 전 세계에서 막 번지고 있고.
예. <laughs> 저도 봤어요. <laughs> 예.
<laughs> 네.
매운 거 누가 잘 먹나?
아니 그렇게 매운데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외국인들 잘 먹나 좀 신기할 정도고, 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BTS 멤버가 우리나라 볶음 라면 레시피를 또 공유하면서 이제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음. 네.
이게 보니까 전 세계로 퍼지고 있는 우리나라 문화 음식이 수출의 판로를 새로 연 격이 됐어요. 또 한국인의 매운맛이 글로벌 트렌드로 아예 자리 잡아버린 것이죠.
그렇죠.
우리나라 라면 회사들은 현지화에도 집중을 하면서 이제 우리 한국인 특유의 매운맛, 식감 등을 살린 제품을 주력으로 팔았습니다.
네.
또 거기에 이제 코로나19 시대를 거치면서 간편식 이제 조리 수요가 늘었잖아요.
네.
또 그런 게 이제 늘어난 것도 라면 판매가 증가한 이유 중 하나로 볼 수 있겠습니다.
과거에 라면 그러면 수출은 뭐 오래전부터 됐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뭐 700만 왜 해외 동포들이 주로 소비하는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다가 이게 언제부터 해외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이렇게 먹게 된 걸까요?
네네. 네. 네. 네, 이제 올해가 이제 인스턴트 라면 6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예. 예.
이게 우리나라의 첫 인스턴트 라면이 언제 생겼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긴 해요.
그쵸. 예. 예.
예, 국내에서 처음 생산된 라면은 1963년 출시된 삼양라면입니다.
음.
이제 탄생 비화를 이제 한번 살펴보면 인스턴트 라면 자체는 일본에서 처음으로 만들어지긴 했는데,
네.
예.
이 삼양식품, 이제 삼양라면으로 유명한 삼양식품의 창업주죠. 전중윤 회장은 60년대 초 우연히 남대문 시장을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그때는 이제 전후로 많이 배고팠던 시기였잖아요.
네.
예.
사람들이 꿀꿀이죽을 사 먹기 위해서 이제 줄을 이렇게 길게 쓴 걸 보고 우리나라 이렇게 배고픈가 사람들이.
음.
그래서 서민의 배고픔을 해결해야겠다고 결심을 했다고 해요.
예.
그래서 이에 전 회장은 당시 박정희 정부에 5만 달러를 빌려서 일본 명성식품으로부터 기계와 기술을 도입해서 1963년 국내 최초로 삼양라면을 출시를 했습니다.
네. 네.
당시 라면 가격은 10원이었어요. 예. 우리나라 자동차처럼 라면은 처음엔 일본으로 시작을 했지만 일취월장한 사례 중 하나죠.
예. 그렇죠.
예, 삼양라면은 1969년 업계 최초로 한국 라면을 이제 베트남에 수출을 또 했고요.
예.
월남 파병 군인들에게 유용한 보급 식량이 됐습니다. 신라면으로 유명한 농심도 1965년에 최초로 롯데라면을 생산했어요. 왜 이름이 롯데냐? 이때 당시 농심은 롯데공업이라는 이제 이름이었습니다.
네.
음.
예. 1971년부터 미국 로스앤젤레스 LA 지역의 교포를 대상으로 라면을 또 수출을 했고요.
예.
1984년 삼양식품에 이어서 1988년 농심도 수출 1천만 달러를 넘겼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삼양식품은 1984년 LA에 처음으로 이제 해외 공장을 지었고요.
네.
당시 쉽지 않은 미국 FDA 승인까지 받았어요.
음.
식약청 승인을. 예.
네네.
예.
농심은 1996년 중국 상하이를 시작으로 2000년까지 모두 이제 다수의 공장을 짓고 중국 시장을 또 적극적으로 공략해 나섰습니다.
네.
또 러시아에서 용기면 도시락으로 성공을 거둔 이제
예. 아, 유명하죠.
아, 맞아요.
네, 팔도는 2002년 현지 법인을 세우고 공장도 또 지었어요.
예, 예, 예. 음.
또 2000년대 들어서 국내 라면 기업들이 이제 수출 확대 전략을 이제 본격화하기 시작해서 잘 팔리니까 더 팔아보자.
네. 예.
어.
예. K 라면의 영토는 지속해서 넓어지는 추세입니다.
네.
현재 이제 1위 라면 기업이 농심이 약 100여 국,
음.
음.
삼양식품이 90여 개국으로 이제 수출 중입니다.
대단하네요.
정말
네.
예.
대단하네요. 이 분위기를 쭉 이어가야
예.
네.
할 것 같은데 앞으로 뭐 특별한 계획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그래서 이제 식품 회사들이 적극적으로 해외 진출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삼양식품은 이제 지난해 이제 글로벌 라면 시장 성장에 사상 최대 실적을 냈습니다.
음.
삼양식품의 지난해 매출은 약 1조 원에 육박을 했고요.
예.
지난해 영업이익은 904억 원으로 40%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어.
특히 해외 사업 부문의 매출이 이제 돋보입니다. 해외 매출이 6천억 원을 돌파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고요.
음.
이제 지난해 우리나라 라면 수출액에서 삼양식품이 차지한 비중이 55%까지 늘어났습니다.
예.
삼양식품은 지난해 현지 법인 설립과 이제 신시장 개척 효과가 호실적으로 이어졌다고 평가를 했고요.
예.
삼양식품은 최근 이제 몇 년간 중국 등 수출 주력 시장에 현지 판매 법인을 세워서 이제 온라인과 오프라인 유통망 확대를 꾀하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네.
또 인도네시아에 추가로 현지 판매 법인을 설립할 계획이고요. 상반기 중 설립이 완료가 되면 미국, 이제 일본, 중국에 이은 네 번째 해외 법인이 됩니다.
네.
또 삼양식품은 지난해 준공한 밀양 공장을 거점으로 해외 수출에 박차를 가할 계획이고요.
예.
농심도 지난해 창립 이후 57년 만에 매출 3조 원을 넘겼습니다.
음. 하하.
예.
예.
네, 뭐 당연히 이제 스테디셀러 이제 신라면 포함해서 짜파게티와 너구리가 당연히 인기를 끌었고요.
음.
네, 이 농심의 해외 주요 전략은 현지 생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네, 공급 안정성과 원가 절감을 통한 이득을 거두겠다는 이제 전략인 것이죠.
음. 네.
농심은 2005년 미국 제1공장을 설립했고요.
예.
이제 지난해 제2공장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한국 라면이 현지에서 인기를 끌면서 이제 공장이 포화 상태에 이르자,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생산 더 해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 제3공장도 설립해 해외 투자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그렇군요. 참고로 저희 이 프로그램은 삼양이나 농심하고는 아무 앞광고 뒷광고 없습니다.
네. 아, 전혀 없죠.
없습니다.
네.
우리가 정말 K푸드, K라면을 <laughs> 이게 우리가 파악하기에 잘 나가니까 이제
네. 네. 워낙 잘 나가니까. 네.
맞아요.
보도하는 겁니다.
네.
예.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자, 이렇게 오늘 홍경표 기자와 글로벌 인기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K라면에 관한 재미있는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